오늘 대략적으로 이 그 영상의 순서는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뉘게 될 거고요. 첫 번째는 저희가 이제 그 새로운 워킹카가 워낙에 저희가 또 많은 노선을 가지고 있잖아요.
엄청 많죠.
그 중에서도 또 한 군데가 추가가 돼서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고, 요건 또 나중에 잘라서 공고 영상으로 또 나갈 겁니다. 근데 저희가 시간이 없어서 라이브에서 같이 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 워킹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아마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거잖아요.
네네네.
워킹이 좀 어떤 차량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워킹 같은 경우에는 정확한 명칭이 이제 무빙 플로어라고 하는 건데 말 그대로 이제 그 바닥이 움직인다는 뜻이에요.
맞습니다.
무빙이 움직인다는 뜻이고 플로어가 바닥이라는 뜻이니까 얘네들이 이제 덤프처럼 그 집게 같은 걸로 폐기물이나 아니면 우드 칩 등을 차량 상부로 이제 통해서 짐을 적재를 하게 됩니다.
네.
적재를 하는데 이걸 이제 이 짐을 빼내기 위해서는 뭐 기존에는 뭐 덤프처럼 이제 이걸 들거나 아니면 적재함 자체를 드러내거나 아니면은 내가 wing body처럼 이렇게 열고 있으면은 중장비가 들어와서 뭐 짐을 빼내는 구조인데 이 워킹 같은 경우에는 바닥이 직접 움직이기 때문에 그 짐을 싣고 바닥이 움직여서 스스로 배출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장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차량에서 쓰이는 미션 동력 전달 장치 PTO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게 장착이 된 차량만 이제 그 워킹을 또 장착을 할 수가 있고 주로 이제 폐기물하고 우드 칩 시장에 나온 지 이 워킹 카가 생각보다 나온 지 얼마 안 됐어요. 가장 이제 좀 기술력이 많이 결집되어 있는 그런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게 이제 바닥에 움직여서 빼내는 구조가 보통 이제 우리 컨베이어 벨트 이런 것들 이제 생각하시면은 조금 이해하기가 쉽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 차에서 막 컨베이어 벨트가 움직이냐 그런 건 아니고 바닥이 이제 한 번씩 뭐 한 10cm 정도 움직였다가 이제 다시 또 바닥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고 짐은 그 자리에 있게끔 도와주는 그런 이제 구조라 보시면 될 것 같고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직접 이제 움직이는 뭐 그런 바닥 움직이는 법이나 이런 것들이 유튜브에 또 나와 있으니까 그거를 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제가 또 이야기를 하다 보면 그리고 연락을 받다 보면 가장 또 은근히 많은 질문이 사실 이 워킹카라는 게 어쨌든 폐기물이나 우드 칩을 운송을 하는 게 거의 주목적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일자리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워킹을 내가 하고 싶은데 폐기물을 하냐 아니면 우드 칩을 하냐 좀 고민 중이다. 왜냐면 저희가 영상이 우드 칩을 전문으로 하는 곳을 또 찍은 적이 있었고 폐기물 전문으로 하는 곳을 찍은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사실 정답은 두 가지 다 해야죠.
일이 있는 건 그냥 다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범용적으로 해야 되고 사실 근데 주가 제 생각엔 폐기물 쪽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이거는 이제 번호판을 봐야 또 이해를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우드 칩을 운반하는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일반 영업용 번호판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폐기물을 운송하기 위해서는 이제 폐기물 전용 허가를 받은 번호판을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우드 칩과 폐기물 동시에 나는 운반을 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폐기물 허가 번호판을 장착하시는 게 우드 칩하고 폐기물하고 이제 동시에 움직이는데 용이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반대로 나는 이제 우드 칩 번호판, 일반 번호판을 달았다 그러면은 이제 폐기물을 운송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우드 칩만을 운송하시는 분들은 일반 번호판, 폐기물까지 움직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폐기물 허가받은 번호판을 같이 장착을 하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저희가 그리고 또 일반적으로 다른 업체들보다는 사실 좀 이 워킹에 관련된 폐기물 관련된 노선을 좀 추천을 많이 하는 편이잖아요.
네, 그렇죠.
각각의 생각이 조금 다르겠지만은 좀 폐기물 쪽 그리고 얘 톤수가 높음에도 불구하고 추천하는 데 이유가 있습니까?
이거는 이제 장단점으로 좀 나눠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폐기물이랑 그 다음에 이제 우드 칩 같은 경우에는 일이 상대적으로 좀 끊이지 않는다.
끊이지 않는다.
저는 이게 좀 장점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제 비수기랑 성수기도 있습니다.
지속성이.
이 우드 칩이랑 그다음에 폐기물 같은 경우에 비수기, 성수기가 있지만 그래도 다른 일보다는 좀 괜찮은 편이다.
네.
좀 덜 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것도 있고 그 이제 단점으로 가면은 그 차량 가액이 너무 비쌉니다. 왜냐하면은 아까 제가 이제 이 워킹카에 관련돼서 잠깐 설명을 하면서 뭐 차량이랑 이런 것들이 좀 최근에 나왔고 그다음에 기술적으로 많이 집약이 되어 있다라고 하다 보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금액을 투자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워킹카를 장착을 할 때 보통 뭐 one two나 아니면은 이런 곳에 장착을 하지는 않습니다.
네. 음. 음. 음.
기본적으로 1, 3 이상인데 저희가 추천드리는 건 이제 2, 3고, 그러면 2, 3 차량 가액도 만만치 않기 때문에 이 2, 3 차량 신차에다가 막 뭐 워킹카를 또 작업을 한다 그러면은 초기 투자 비용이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좀 단점으로 작용되지 않을까.
그래서 음. 음.
물론 이제 그 차가 막 다 이제 할부가 끝났고 그 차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순수익이 아마 이제 모든 차량 통틀어서 가장 잘 나오는 노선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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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또한 똑같이 생각을 해요. 뭐 다른 의견 있으면 말씀드리려 했는데 사실 같은 맥락으로 봐야 되고, 워킹이나 이쪽 시장을 보면 사실 그런 분위기가 잘 없어요.
네. 네.
그냥 꾸준하게 오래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이미 충분히 강점을 보여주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하게 되고요.
음. 음. 네.
어쨌든 그럼 오늘 어떤 노선을 들고 왔냐. 사실 저희가 워킹을 통해서 일을 한다라고 하면 전국에 안 가는 데가 없습니다. 예, 섬 지역 빼고는 다 가는 것 같아요.
섬도 가요, 이제.
섬도 가요?
울릉도도 가요.
울릉도도 갑니까? 미쳤네. <laughs> 어쨌든 예, 제주도도 사실 가긴 가는데 아직까지 저희가 봐서는 그렇게 뭐 플러스 마이너스가 막 고정적으로 가긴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제주도 울릉도. 아, 네. 네. 네.
울릉도 간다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좋습니다. 어쨌든 이 노선에 대해서 시작을 본격적으로 해볼게요.
네.
차종 같은 경우에 당연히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25톤 working floor 이제 차량이 되고요. 이 wing body를 쓰이기도 하잖아요. 근데 윙을 쓰지 않는 노선입니다. TO는 총 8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 만약에 내가 일을 좀 빡세게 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면은 TO는 줄어들 수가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이게 어떤 말이냐면 한 차량이 한 회전이나 혹은 두 회전을 더해버리면 일은 줄어들 거예요. 그러니까 정해져 있는 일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운송 품목은 폐기물이랑 우드 칩을 하게 되고, 출근지는 평택이나 화성에 있는 공장으로 합니다. 그리고 노선 같은 경우가 평택에서 이 화성, 그리고 여기에서 출발을 해서 제천이나 단양에서 이제 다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는 완벽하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A, B 왕복이에요.
고정 노선.
네, 무조건 고정입니다. 다른 데 절대 안 갑니다. 그래서 경기 남부 지역 혹은 충청도 쪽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은 하면 좋지 않을까. 그럼 이런 질문들을 하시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출퇴근이 그럼 가능합니까? 일 끝나고 나서. 네, 됩니다. 무조건 됩니다. 왜냐면 이제 마지막 상차지에서 하차지는 24시간 가동인데 상차지가 17시에 끝이 나요. 그래서 2회전을 한다, 3회전 한다라고 하면은 무조건 17시 안에 다시 돌아와서 상차를 하고 가야 됩니다. 그리고 하차를 하게 되면 다음 날에 출근하면 되잖아요, 어떻게 보면.
그렇죠.
그래서 대구로 가셨다가 다시 가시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는 거주지가 상관이 없어 이러신 분들 가끔 있잖아요. 돈만 많이 벌면 되고 아직 홀몸이다 라고 하시면 제천이나 단양 쪽에 집을 얻으시면 무조건 출퇴근이 가능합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휴무일은 주 1일이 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급여는 매출로 봤을 때 한 1,800만 원 정도 이상이 될 것 같아요. 정확한 건 말씀을 드리겠지만
워킹을 일한다고 하는 것 치고는 금액이 엄청 높은 편은 아닌 거죠.
맞습니다. 뭐 그렇게 높지는 않아요.
네.
그리고 결제일 같은 경우에는 2월 말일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번 달에 일을 하면 다음 달 말일에 돈이 나오는 거죠. 세부 특징을 보기 전에 일단 장비는 그럼 어떻게 되냐? 뭐 너네한테 차를 사야 되냐? 아닙니다. 차를 직접 준비해 오셔도 되고요. 신차해도 되고 중고차해도 되고 심지어 차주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고요. 세부 특징으로 보게 되면은 내륙사로만 왕복을 하게 되는 노선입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평택 화성에서 제천 단양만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가장 먼 거리를 계산했을 때가 188km 정도가 돼요. 예, 그러니까 보통 평균적으로는 150km가 된다. 그리고 탕당 금액이 대략 한 40만 원 선에서 나와 있습니다. 하루, 예, 조금씩 다르겠지만 아마 40만 원에서 더 추가될 겁니다.
거리마다 조금씩 다르겠죠. 네.
예, 그리고 하루 2회전을 기준으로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침에 시작을 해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은 거의 끝이 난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사실 능력이 되시면 더 해도 됩니다.
그렇지.
예, 단순 계산으로 했을 때 하루 2회전을 기준으로 잡게 되고 24일을 일을 했다라고 하면 사실 매출은 1920만 원 정도가 됩니다. 근데 사람이 또 한 달 내내 일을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거 때문에 조금 줄어든 것까지 감안을 해서 저희가 1800으로 계산을 했고요.
유류비 톨비를 대략적으로 계산을 하더라도 대략적으로 순이익이 저희가 그때 어느 정도였죠? 유류비를 조금 빡세게 계산을 했잖아요.
유류비
그렇게 하더라도 1800 기준으로는 순이익이 한 절반 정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다시 계산해 볼까요?
아니요, 나중에 하세요. 네. 그리고 여기 일하시는 대표님께서 뭔가 하청 소속이 아니라 직접 짐을 가지고 움직이는 성향을 가지고 있는 대표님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이 하청들한테 짐을 뿌려주고 계시는 분이에요. 근데 이게 일반 짐이랑 또 이 폐기물 쪽에서는 많이 역할군이라던가 이 느낌이 다르지 않습니까?
다르죠.
요거는 직접 보시는 게 가장 이해가 편하실 겁니다. 어쨌든 움직이는 화주 담당자 느낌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아마 이후에 이 노선이 어느 정도 차게 되면은 아마 추가적으로 더 확장된 노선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 그런 일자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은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상담이나 그리고 현장에서 보여드리는 부분이나 이런 것들 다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카타카나로 적으신 닉네임을 하신 분이 와우라고 지금 연락을 주셨는데, 아, 옛날에 저거 일본어 읽을 수 있었는데 지금은 못 읽겠습니다.
네. 와우. 좋습니다. 네. 아, 또 오덕 출신이시죠? 아닌가? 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건 아니고 제가 일본에도 면접을 보고 왔었기 때문에.
자, 맞습니다. 어쨌든 이 일자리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얘기 들었나요?
네.
예.
얘기는 다 들었는데 사실
저는 출퇴근이 가장 좀 메리트가 있는 자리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25톤 워킹을 치고 그 금액대가 엄청 높지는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네?
저희가 근데 그때 1800 기준으로 잡았을 때 유류비를 계산해 보니까 대략 한 700선이 나왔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그 정도?
네, 그 정도. 700보다 조금 덜 나왔습니다.
이게 그 유가 보조금 계산하기 전에.
네.
계산, 예, 맞습니다.
계산 전에. 예, 계산 전에.
그런 식으로
예. 계산 전이면은 700이 훨씬 넘었었고. 예.
700이 조금 넘었었죠.
네네네.
그래서 일을 하면 한 절반 정도 남겠다. 그러니까는 워킹 치고는 이 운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굉장히 이득이 좀 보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사실 일이 그렇게 빡세지가 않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인천에서 막 동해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보다는 훨씬 편하죠.
그렇죠, 그렇죠.
좋습니다. 이제 2부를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2025년 신년에 바뀌는 것들 총 11가지나 돼요.
네.
예, 총 11가지나 되는데.